안녕하세요, 은원입니다. 오늘은 3월 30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양재에서 스타트해요. 양재에 한 8시 20분 좀 떨어졌는데 대기를 좀 오래 했습니다. 오늘 대기를 뭐 3, 40분 한 것 같아요. 콜들을 좀 많이 골랐어요. 오늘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서 좀 큰 거 타고 싶어가지고 콜들을 많이 고르면서 이런저런 콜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 눈이 갔던 콜들은 이제 수지구청 인근, 예, 풍덕천동 가는 게 4만원, 45,000원 되고 빠지고, 45,000원 돼서 갈까 하다가 안 잡았어요. 예, 술지도 거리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안 잡았고, 그리고 뭐 저기 시흥 능곡역 있잖아요. 그쪽 가는 것도 프리콜로 4만 포인트, 그러니까 5만원짜리죠. 예, 그 콜도 양재에 오자마자 떴었는데 안 잡았고, 구경을 좀 했어요. 콜들을 어떤 콜들이 뜨나. 또 웃겼던 콜이 일산 찍고, 예, 일산 어딘지도 몰라요. 일산 찍고 고정동 쪽 가는 콜이 6만원 시작했는데 7만원 되고 빠진 것 같더라고요. 예. <laughs> 저는 최소한 한 9만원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9만원도 싼가요? 예, 아무튼 뭐 제가 갈 건 아니지만, 예, 7만원 되고 빠진 것 같고 막 콜 구경을 했어요. 그러다가 좀 큰 걸 잡고 싶고 아니면은 좀 새로운 데 가고 싶어가지고 오래 대기하다가 콜 잡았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양재동에서 둔전 또 오랜만에 들어가죠. 예, 둔전도 제가 전에 몇 번 들어가서 막 좋은 것도 자꾸 나오기도 하고, 예, 엄청 죽기도 하고 <laughs> 그랬던 곳인데, 예, 둔전 오랜만에 갑니다. 예, 둔전 가서 이어갈게요. 둔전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네요. 예, 로지로 잡고 왔죠. 로지랑 콜마너 아이콘 계획 있으신 분들은 010-4257-5600 전화 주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광고였고요. 둔전 제가 최근 마지막으로 왔던 게 되게 추울 때였던 것 같아요. 되게 추울 때여가지고 대기하면서 되게 추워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마 작년 말에 왔던 것 같은데 <laughs> 여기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괜찮은 좋은 콜을 잡았던 적도 있고, 밤새 죽다가 천리, 예, 천리, 용인 천리 더 들어가는 콜이죠. 천리 간 다음에 천리에서 첫차 기다렸다가 타고 올라온 적도 있는데, 오늘은 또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예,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둔전역 인근에 있고요. 좀만 걸어가면 이쪽이 다 먹자예요, 지금. 예, 이쪽 먹자가 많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아무래도 기사님이 많이 안 계시다 보니까 좀 조금이라도 업을 시킨다던가, 예, 아니면 좀 단가 괜찮은 콜이 나온다던가. 구갈동, 좀 괜찮은 콜을 대기해서 잡아볼게요. 네, 기사님 13분 계시고, 지금 구리 수택동 가는 거 하나 있고, 부천 중동 가는 거, 이건 방금 떴어요. 6만원. 안 빠지죠. <laughs> 네, 유망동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이 킥보드가 많아요. 스쿠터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동이 또 괜찮거든요. <laughs> 중동 여기 찍어보니까 착지는 좋더라고요. 그 부천시청역 인근인데, <laughs> 바로 안 빠지죠. 예. 대기 좀 해볼게요. 지금 한 50분째 죽고 있어요. <laughs> 아까 부천 가는 거는 6만원 한참 깔려있다 빠졌고요. 역북동 가는 거 요 콜, 예, 23,200포인트 정도 한번 업해가지고 요 콜 가격 됐는데 안 갔어요. 근데 역북동이 확실히 콜이 많더라고요. <laughs> 역북동, 그리고 김량장동 가는 콜도 18,400포인트 떴는데 패스했습니다. 큰 거 잡고 싶어가지고. <laughs> 많이 죽고 있네요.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는데 50분 정도 죽고 있고요. 정 못 잡으면은 이동해야죠. <laughs> 둔전에서 너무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네요. 일단 좀 더 대기해 볼게요. 네, 콜 잡았습니다. 좀 콜 고르다가 너무 죽었네요. 네, 1시간 정도 죽었고, 이게 증산동이에요. 증산동. 증산동 올라가서 이어갈게요. 네, 증산동 왔습니다. 여기 DMC역 반대쪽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꽤 많이 걸어가야 되네요. 이제 걸어가고 있고요. 오는데 그 올림픽대로에 그 페라리 차량 한 대가 퍼져가지고 좀 지체가 됐어요. 그리고 영동고속도로에서 거기도 이제 차선 두 개만 살리고 나머지 또 이렇게 도로 공사해가지고 조금 지체해 있었습니다. 일단 DMC역 반대쪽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DMC역 앞에도 먹자가 있죠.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열심히 걸어가고 있고요. 꽤 걸어가야 됩니다. <laughs> 걸어가고 있고, 압구정동 바로 빠지네요. 자, 이쪽 가면 이제 먹자가 이렇게 있어요. 예, 이게 이제 DMC역 먹자인데, 이쪽에 이제 방송국도 많고 그렇죠. 예. 일단 이동해서 콜대기 해볼게요. 콜 좀 보다가요. 그래 꽤 대기했어요. 한 15분 20분 대기한 것 같은데, 네, 성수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성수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성수동 왔습니다. 성수역, 뚝섬역, 예, 그 밑에 아래쪽이어가지고 좀 걸어서 이동하고 있고요. 다 왔는데 고객님 전용 주차장이 있더라고요. 골목길 안에 들어가서 차고인데 그 차고 앞에 입구 쪽에 또 다른 차가 돼 있어가지고 전화해서 차 빼달라 그러고, 예, 그래서 그분이 나오셔가지고 차 빼주고 주차를 하는데 굉장히 좀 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천천히 주차해드리고 나왔습니다. 일단 지금 이동하고 있고 콜들 좀 울리고 있는데 괜찮은 콜 잡아볼게요. 일단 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뚝섬역이랑 이제 성수역 중간 정도 있고요. 좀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성수동 콜 지금 이런 식인데 대기 좀 해볼게요. 성수역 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서울 콜이 좀 타고 싶었어요. 네, 아니면 단가가 세면은 멀리도 가지만 제가 새벽 시간에는 또 서울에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서울콜 잡고 싶었는데 제가 지나온 곳에서 떠가지고 다시 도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꽤 많이 걸어가야 돼요. 네, 콜 보여드릴게요. 성수동에서 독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독산동 가서 이어갈게요. 독산동 왔습니다. 금천구청역 옆이에요. 제가 또 어디를 이렇게 걸어가느냐, N버스 타러 갑니다. N버스 타러. <laughs> N51번 버스 다녀요. 어제도 N버스만 한 3번 탔죠. <laughs> 일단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금천구청역 인근에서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한 대는 지나갔고요. 다음 버스 기다리고 있고, 노선이 일단 구로 디지털 단지로 해서 대림역으로 해가지고 영등포로 해서 당산으로 해서 이렇게 쭉쭉 올라가요. 그래서 종로로 해가지고 하계로 가는 버스고, 어디서 내릴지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버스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타고요. 홍대 쪽, 이제 홍대 좋아하니까 홍대 쪽 가다가 요 콜 잡았습니다. 남가좌동 가는 콜이고요. 근데 버스가 생각보다 너무 늦게 왔어요. <laughs> 지금 벌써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남가좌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남가좌동 가좌역 인근이에요. 도착했습니다. 오래 걸리지 않았고요. 근데 고객님이 이제 많이 좀 취하셔가지고 주무시느라고 좀 깨워가지고 이제 몇 동인지 좀 알아내고 주차해드리고 오느라고 시간 좀 걸렸고, 여기도 이제 N버스가 다녀요. 여기 지금 N73번, 5번 다니는데 한 대는 이제 저쪽 밑에 쪽이라 좀 멀고, 한 대가 이제 이쪽으로 해서 가는데 한 20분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좀 따릉이를 탈까 합니다. 도보로 한 2km, 2.2km 정도 가야 되는데 걷기에는 좀 많이 <laughs> 걸어가지고 따릉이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가좌역 인근인데 N75번 버스가 한 18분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따릉이를 타면은 금방 가죠. 인근에 따릉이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홍대 쪽 내려도 걸어서 많이 내려가잖아요. 제가 서교동 쪽으로. 그러면은 따릉이를 타고 아예 서교동 쪽에다가 반납을 하면 되니까 따릉이를 오랜만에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따릉이 타고 서교동 왔습니다. 따릉이 오랜만에 타네요. 예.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은근히 힘듭니다. 예. 여기 서교동 쪽 왔고, 아까 제가 있던 근처 그 버스 정류장에 이제 버스가 오더라고요. 기다리고 탔으면은 여기 오는데 훨씬 더 걸렸겠죠. 이제 타니까. 여기 서교동인데 방금 가정동 가는 거 2만 포인트 떴는데 그건 안 잡았고요. 대기해서 콜 잡아볼게요. 네, 대기 좀 했습니다. 네, 지금 4시쯤 됐어요. 대기 꽤 오래 했죠. 대기하면서 많이 뜨진 않았고 콜 몇 개 떴었는데 그 중에 인천 서창동 가는 게 28,000포인트 35,000원이죠. 잡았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뺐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갔으면 되게 고생했을 것 같긴 해요. 네. 서창동 가면은 콜은 없을 거고 거기 또 교통편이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그 콜은 뺐고요. 콜 하나 잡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콜 보여드릴게요. 요 콜입니다. 역삼동 가는 콜 잡았어요. 역삼동 가서 이어갈게요. 역삼동 왔습니다. 우성아파트 사거리 쪽이고요. 강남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보려고 합니다. 시간대가 시간대라 복귀콜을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긴 하는데 모르죠. 그리고 시간이 조금 걸렸던 게 출지까지 거리가 꽤 멀었어요. 아까 여기 상수동에서 출지 가는데 한참 걸어갔습니다. 가는데 역시 사람들 많더라고요. 길거리에 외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음악 소리도 여기저기서 들리고 활발하더라고요, 거리가. 예. 자, 이제 강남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좀 볼게요. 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강남역 쪽으로 슬슬 올라가면서 콜 볼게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복귀콜 잡았습니다. <laughs> 콜 보여드릴게요. 방학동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 얼마만에 복귀콜인지 <laughs> 방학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러분, 저는 여기 방학동이 아니죠? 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강남입니다. 콜 취소했어요. 콜 취소. 고객님 만났는데, 고객님 만나가지고 발레 타시는 분이 차도 다 빼왔어요. 빼왔는데 고객님 술 더 드신다고 다시 들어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콜 취소됐고, 그래도 손님이 미안하다고 10,000원 주셨어요. 취소비 10,000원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복귀콜 잡아가지고 딱 올라갈라 했는데 좀 아쉽게 됐어요. 아직 시간대가 5시 좀 넘었기 때문에 좀 대기해서 다시 복귀콜 노려볼게요. 다시 올린 것 같아요. 예. 방학동 가는 콜인데 아마 같은 분인 것 같습니다. 아마 같은 분인 것 같은데 일단 요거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방학동이 아니고요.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직도 강남이에요. 예, 시간 많이 갔습니다. 예, 고객님 만났는데, 이제 고객님이랑 일행분이 있었어요. 근데 일행분이랑 직원은 가려고 이제 직원도 이제 보내려고 하고 일행도 가려고 하는데, 이 고객님은 또 이제 술이 더 먹고 싶으셨는지 자꾸 안 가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직원이 좀만 기다려달라고 지금 뭐 이렇게 갈지 안 갈지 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가지고 한참 기다렸어요. 한참 기다려가지고 결국 그 일행분, 네, 대리기사님 오셔가지고 일행분 가고, 그리고 콜 취소가 됐습니다. 또 콜 취소가 됐고, 직원분이 미안하다고 또 10,000원 주셨어요. 예. 지금 아까 콜을 처음 잡았을 때가 5시 2분이었고 지금 6시가 거의 다 됐거든요. 그래서 거의 1시간이 흘렀습니다. 콜 취소 두 번 당하고. 예. 취소비로 2만원은 받았지만 기간은 늦어진다는 거 많이. 예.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예, 오늘 더 부키콜이 나올 것 같진 않아서. 그리고 이제 막 얘기할 때 직원이랑 고객이랑 막 얘기할 때 콜을 좀 봤는데 많이 뜨진 않더라고요, 콜이. 확실히 금요일이었으면은 좀 더 떴을 텐데 목요일이다 보니까 막 콜이 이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예, 지금 뭐 요즘 강남에도 콜이 이렇게 많진 않죠. 특히 새벽 시간에. 예. 버스 타러 가고 있고요. 마감할게요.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총 6콜 탔고요. 순이익 18만원 정도 했네요. 예. 그리고 집에 가는 차비 빼면은 18만원 조금 안 되겠네요. <laughs> 2천 얼마 나오기 때문에. 오늘 둔전에서 빨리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큰 거 타겠다고 욕심부리다가 많이 죽어가지고 뭐 1시간 죽고 콜 잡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